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공직선거법 판결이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 파기 환송으로 판결을 내렸죠. 그래서 고등법원이 5월 15일 날 1차 공판을 열기로 했다가 대선 이후로 다음 달 18일로 변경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서울고등법원은 균등한 선거운동의 기회를 보장하고 재판의 공정성 논란을 없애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죠. 뭐 고등법원은 저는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판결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이런 법원의 이런 해명을 믿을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대법원이 말이죠. 이 사건을 파기환송한 바로 다음 날 고등법원은 사건을 배당하지 않았습니까? 배당 7부로. 네. 그래서 바로 재판 날짜를 15일로 잡고 이재명이한테 소환장 보냈습니다. 그랬던 재판부가 돌연 재판을 연기한 것은 왜 연기했을까요? 당연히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법원하고 법관들을 압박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대장동 재판도요, 이달에 있는데 다음 달 6월 24일로 미뤄졌습니다. 그러니까 대선 이후로 미뤄졌다는 것이죠. 물론 민주당에서요, 이재명 후보가 공판 기일 변경 신청을 했어요. 원래. 하자마자 고등법원이 1시간 만에 재판 일정을 변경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런 가운데 말이죠. 민주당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공판 기일 변경 신청했는데 수용 안 해주면 조희대 대법원장은 물론 파기환송심 담당 판사들까지도 탄핵할 수 있다. 이렇게 압박을 하고 나섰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은요, 1심 6개월, 2심 3개월, 3심 3개월, 1년 안에 대법원 선고를 끝내도록 강행 규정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사건은요, 지난 2022년 9월에 기소돼 가지고요, 무려 2년 7개월을 끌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이 공직선거법은 진작 끝나야 될 사건인데, 에?
계속 연기한 거 아니겠습니까? 응? 왜 연기했을까요? 입법 권력의 협박 때문에 연기된 거 아니겠습니까? 에? 그런데 대법원에서요, 유죄 취지 파기환송 판결을 내릴 때 이재명이는 이런 얘기했어요. 잠시의 해프닝이다. 이랬던 이재명 후보가 고등법원이 재판을 연기하자 이런 얘기했어요. 또 헌법 정신에 따른 합당한 결정이다. 그러면서 여전히 사법부를 신뢰한다. 이런 얘기했습니다. 말도 참 잘해요. 그때 상황에 따라서. 에? 거짓말도 잘하고 말이죠. 언행일치 지행일치가 안 되는 이재명입니다. 그리고 민주당은 피고인이 형사재판을 받고 있는 상태에서 대통령에 당선될 경우에 형사재판을 정지시키겠다. 이런 형사소송법을 김용민 의원이 대표 발의해가지고요. 어제 법사위원회를 단독으로 통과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공직선거법 250조에 허위사실 공표죄가 있는데 그 조항을 거기에서 뺀 게 있어요. 허위사실 공표죄에서 행위를 삭제시켰습니다. 행위라는 두 글자를 삭제시켰어요. 그래서 어저께 공직선거법하고 형사소송법을 상임위원회 그냥 연속 통과를 시켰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재명이가 선거법 위반으로 재판 중인 이 후보가 당선된 후에 만약에 그 벌금 100만 원 이상으로 당선 무효형을 받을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대통령직의 정당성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런 것들을 원천 봉쇄하기 위해서 형사소송법하고 공직선거법을 통과시킨 겁니다. 여러분, 이 법들이 만약에 본회의에 통과돼가지고 실행이 된다면 어떤 뭐 살인을 저지르고 많은 뇌물을 받고 범죄를 저질러도 대통령의 당선만 되면 재판이 중지된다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심지어 법무부는 이런 얘기했어요. 대통령직이 범죄자의 도피처가 될 수 있다고 했는데 합리적 우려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말이죠. 지금 법원의 재판 연기 발표에 관계없다. 돌아오는 14일 대법원장, 조희대 대법원장하고 대법관들을 상대로 14일 날 청문회 계획서를 의결했습니다.
청문회 증인 명단에는요, 조희대 대법원장을 포함해서 12명 대법관이 모두가 포함이 됐습니다. 자신들에게 불리한 판결을 했다고 대법원장과 대법관들에게 탄핵 위협도 모자라 청문회로 망신을 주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정말로 기가 찹니다. 여러분, 대법원에 있는 대법원장과 대법관들 전원을 국회로 부르는 것은 군사정권 시절에도 없었던 일입니다. 지금 민주당은요, 입법도 장악했지요. 심지어 행정까지 지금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행정과 입법을 떠나서 또 사법까지 장악하려고 하는 것은 절대 권력을 꿈꾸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결과적으로 절대 권력이 결국에는 부패한다는 건 바로 역사의 필연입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이재명 대표에게 장애가 될 수 있는 모든 문제들을 원천 봉쇄하기 위한 그런 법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마치 군인들이 군사작전처럼 일사천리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법이 통과된다면 당연히 대통령 권한 대행께서 거부권을 행사해야 되겠죠. 그러나 이제 6월 3일 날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이런 법안들이 국회에서 더 거대 야당이 입법 폭주로 통과가 되면 이제 대통령이 당선됐으니까 거부권을 행사할 필요가 없겠죠. 이렇게 된다면 대한민국의 모든 법은 악법으로 탈바꿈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로지 이재명 대표만을 위한, 후보만을 위한 그러한 입법 구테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가는데, 결과적으로 여러분 대통령직이 범죄자의 도피처가 될 수 있다는 거에 한탄 개탄스러울 뿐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